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벨 프린터 엡손 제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엡손 제품으로서 자판과 출력 기계가 결합된 제품입니다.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건전지까지 있고 깔끔합니다. 기계는 4mm, 6mm, 9mm, 12mm, 18mm까지 태그 출력이 가능합니다. 테이프는 12mm 짜리가 들어있고 건전지도 동봉해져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 보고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가 간단하게 설치를 하였습니다. 테이프를 건전지도 플러스 마이너스 잘 보고 설치를 6개를 하였습니다. 전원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설정할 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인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쇄. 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커팅을 해주고, 짜잔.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생각보다가 간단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설명서 너무 많아서 <laughs> 제가 자세히 읽어보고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엡손 내 돈 주고 산 라벨 프린터 개봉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